자, 오늘 gta5 레이스 끝까지 방심하면 죽는다 이고요. 방심하면 죽는다라고 돼 있는데 아무튼 오타인 것 같습니다. 아, 악마님께서 만들어주셨고요. 이거 그냥 굳이 읽어달라는데 이거 편집해주세요. 부제목 힌트라고요? 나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걸세. 그러니 너희들도 나랑 같이 어부가 되겠는가? 아니면 그냥 낚이든지. 그러니까 낚이는 것도 있고 낚기를 할 수 있는 거네. 아, 초반부터 왼쪽 오른쪽 나왔다 샹.
아, 이거 왼쪽 오른쪽 나온 대로 가시죠?
그래, 그래 가보자.
나는 왼쪽 그럼. 그래, 나 왼쪽.
저 자식 바로 오른쪽으로 가는 거 봐.
이게 왼쪽이 정답이야.
아이씨.
아, 진짜.
<laughs> 아! 왼쪽 갈 거야.
정말 왼쪽이었어.
아, 나 모장형 믿고 왔는데, 아.
아니, 여기도 낚시가 있네?
어?
바보들, 나 먼저 갈게.
설마. 와!
아, 여기구만.
님들 힌트를 잘 읽으셨어야죠.
와!
어?
처음부터 뒤로 보내버리기.
와, 뒤에 길이 있네.
이런 미친.
빌리, 롤스로이스.
요번에 나온 거. 왼쪽. 정답. 왼쪽 정답.
여기는 뭐 없는데.
아, 뭐야, 아무것도 없어?
어. <laughs> 정답이 뭐 없어요.
<laughs>
<laughs> 그걸 낚이시네요, 에이우라님.
아니, 이거 그냥 투명 블록 있는 거 좋았는데.
아, 아?
그거 안 되는데. 그 점프해서 와야 되는데.
뭐야, 이거.
형 뒤에 소령님이야.
아, 이런 미친.
형, 아니 이거 X 눌러서 날아가면 되잖아.
이런 똑같은 새끼.
<laughs> 아니 병.
<laughs> 뭐해?
좀 각 잡고 기다려봐. 각 잡고 뭔가 멋있게 멋있게 기다려. 멋있게 차 막. 야, 오른쪽으로 갈래 왼쪽으로 갈래? 다들 선택해. 오른쪽 4명에 왼쪽 2명. 하나 둘 셋 고.
오.
딱 봐도 거기 구라지. 어?
그래 그래.
그런 거 같다. 어, 그래, 불안가 보다.
그런 거 같다.
내가 사모장을 또 믿어서 또 죽었어.
야, 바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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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놔라.
님들 못 막음.
아, 이런.
응, 못 막음.
뺏을 수 있을 것, 뺏을 수 있을 것 같다.
막음.
야, 쟤 관심 주지 마.
아, 나 관심 좀 줘. 나 관심 좀 달라.
아, 이게 뭐야? 아, 왜 자꾸 떨거지가 와 있어 여기.
아, 좋아. 바퀴 빠졌다. 나 관심 주는 거야?
야, 쟤 밟고 지나가.
미안해.
이 정도 관심이면
야, 쟤 밟고 지나가.
야, 내 잘못은, 아, 하나 더 빠졌다.
다시 올라가야 되나?
BMX.
넌 못 지나간다. 넌 못 지나간다.
죽여버려. 죽여버려.
뭐야? 뭐야, 왜?
네가 쳤어.
<laughs> 쏘리.
간다.
간다, 삐야.
뭐지?
아! <laughs>
어? 아싸!
오!
아.
됐다.
어.
왜 저래, 왜 저래, 왜 저래.
이발!
야, 사모장 죽여!
다 죽인다! 다 죽인다!
죄송합니다.
사모장 막아야 돼.
에이후라 죽여버린다.
저는 정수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야, 안 돼.
에이후라. 무궁화 꽃이 피었음이 다.
난 놈아.
아. 아!
네,
무궁화 꽃이 피었다.
아니, 저기요?
자, 선착순 한 명 APC 근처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저기 반대편 다시 찍고 오세요. 자, 선착순 한 명 더.
네.
탈락.
저기 끝에 건너서.
꼼수 쓴 새끼 다 일로 와.
안녕히 계세요.
오케이.
하고 싶은 거 다 해, 영석이 형.
하고 싶은 거 다 해, 형님.
아빠 우리 좆됐어.
넌 누구 보고 아빠래? 족밥 새끼야.
이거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정확했어.
가자, 형.
치킨아, 네가 권력을 잡는 거다.
새끼들 다 일로 와.
우리 찌끼님, 아이고.
저 분홍색의 모든 점령입니다.
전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같이 가자꾸나, 나의 아이야.
알겠습니다.
오는 사람을 제가 막겠습니다.
막긴 뭘 막아 죽여야지.
아!
감히 우리 찌끼 사마를 무시하고 가!
아빠 존나 멋있어요.
너 이게 나쁜 놈들 이거.
아빠, 저 핑크색 자전거에 이마트에서 주워오지 않았어?
그래, 저 아이 누구니?
엄마를 잃었다.
<laughs> 어.
아빠 저 새끼들 이마트에서 좋은 거 같네.
<laughs> 아, 이 친구, 이 친구 아닌가?
랄랄랄라.
새끼가! <laughs> 아, 뭐야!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.
어? 어?
뒤로 가자.
<laughs> 새끼들아, 안 돼!
뒤로 가.
야야, 애들아, 애들아, 니네들 좀 컸다고, 새끼들아.
야, 너 뭐냐? 야, 너 뭐냐? 야, 뭐야 이거? 야, 뭐야 이거?
이것 봐.
<laughs>
<laughs> 자꾸 뛰어내려.
아니, 뭐야? 아니, 저기 뭐 삼천궁녀야 뭐야? 존나 뛰어내리네 저기서.
그래.
아이고.
우리는 원투 펀치다. 1, 2,
원,
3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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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 피해.
피해, 피해, 이영석. 어?
녀석 좀 치는데.
<laughs>
나 직관했어.
야, 저게 와플인가봐.
이게 바로 박수 갈리오다, 이 자식아.
야, 저 새끼 복원 인피 갔나봐.
<laughs> 어?
얘들아, 중요한 한마디 해도 돼? 똥말이요.
아 진짜 형 얼마 안 남아서 좀만 참아.
방금
영석이요.
기규사마 기규사마 안 갔습니다. 제 가고 있어요. 외나무다리 가고 있어요.
아니, 똥 내려오네?
저는 이제
어떻게 하면 지나갈 수 있을까요?
자, 가위가위보 해라.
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. 누구랑 하면 되나요?
똥 마려운 애랑 해라.
<laughs>
가위바위
뭐?
보.
어? 찌뽕. <laughs>
지금이.
아니
아니야. 왜 움직여?
가만히 있습니다.
우리 보내주는 것 같아.
와!
감사합니다.
거기 두 명 빨리 가위가위보 하세요.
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뭐야, 씨.
짝짝꿍.
잠시만요.
이겼습니다.
죽여주세요, 저 빨리.
그러면은 짝짝꿍.
아니, 둘 다 보였는데?
네, 이겼다.
<laughs> 됐다!
야, 영광. <laughs>
죽여.
흉의 동전!
아!
나 오지마 이 새끼야.
해봐.
아, 네.
다행이다.
자,
야, 우리 같이.
아니, 이 발 박수 갈리오가 날 빡치게 하잖아, 언니.
<laughs> 바이야, 난 널 버린 게 아니야. 이 쥐코가 그랬어. 쥐코.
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진짜 그러면 언니, 나 이제 안 때릴 거야?
이게 반드시 당하는 레이스네.
없다.
체크포인트가 얼마 안 남았는데?
변신 없다.
아니야.
APC 넣었을걸? 마지막에 APC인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
그래도
빨간색이 보여.
박치긴 하지.
저기 찍고 나서 다들 한숨을 쉬는데? 아, 그냥 차네.
나쁘지 않지.
나 체크포인트 찍었어.
그냥 쳐도 나쁘지 않지.
오케이.
오케이.
아, 만족.
뭐야, 방금. 근데 후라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지나가 후라.
나 괴롭힌 새끼 일로 와라.
누구냐?
너 씨발 너. 잘 가라.
뭘 후라?
아!
나 오늘 내가 업보를 별로 안 했다고 생각한다. 진짜
아니, 난 보내줬잖아 아까.
나도.
야, 얘 붙었어!
어, 씨발 좀 있어봐.
뭐야, 이거! 뭐야! 야! 야! 나와!
잠깐만, 나 기억에 원한이 많아.
어우 씨.
나 솔직히 말할게.
나 나와. 야, 뭐야 얘 뭐야. 나와.
뭐야?
얘 뭐야. <laughs> 아니, 씨발. 찌끼리가 내 그 마크가 됐었는데.
난 찌끼리 본.
에휴, 난 어차피 안 되겠다.
나도 혹시 몰라. <laughs>
특히나 안 되겠다는 마음가짐보다는 끝까지 열심히 해가지고 그런 성의를 보여주는 게 제일 멋있지 않을까?
아니, 나 관람차 타러 가고 싶었어.
자, 오늘 gta5 레이스 악마님께서 만들어주신 팬카페에 올라와 있는 레이스 여기까지고요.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 다음 레이스 많이 기대해주시고 제작자분들의 레이스 그리고 다른 컨텐츠들, 다른 게임 종류 다들 많이 기대해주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! 스피드비드보!